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와이비씨뉴스입니다. 지난 육 일 사전투표가 마감됐습니다. 이번 총선 사전투표율은 삼십일 점 이팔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경기도는 이십구 점 오사 퍼센트이며 그중 평택시 전체 투표율은 이십사 점 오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사월 오일부터 이틀간 전국 삼천오백육십오 개 투표소에서 진행된 사전투표에는 전체 유권자 사천사백이십팔만 열한 명 가운데 천삼백팔십사만 구천사십삼 명이 참여했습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사전투표가 마감된 육 일 오후 여섯 시를 기준으로 투표율이 삼십일 점 이팔 퍼센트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. 제이십일 대 총선 사전투표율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와 비교하면 사 점 오구 퍼센트나 높은 수치입니다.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이번 총선 사전투표율이 가장 높은 곳은 전남으로 사십일 점 일구 퍼센트이며 전국에서 유일하게 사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. 반대로 사전투표율이 가장 낮은 곳은 이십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대구로 확인됐습니다. 전북과 광주, 세종, 강원, 서울 여섯 개 시도의 사전투표율은 각각 삼십팔 점 사육 퍼센트, 삼십팔 퍼센트, 삼십육 점 팔 퍼센트, 삼십이 점 육삼 퍼센트로 전국 평균을 웃돌았습니다. 경기와 제주, 부산은 경기 이십구 점 오사 퍼센트, 제주 이십팔 점 오 퍼센트, 부산 이십구 점 오칠 퍼센트로 전국 평균을 넘지 못했습니다. 그 외 인천과 울산, 충남, 대전, 충북, 경남, 경북은 삼십 퍼센트를 넘겼지만 전국 평균을 넘기지는 못했습니다. 경기 지역에서는 평택시 이십오 점 사육 퍼센트, 오산시 이십사 점 오오 퍼센트, 수원시 장안구 이십구 점 칠육 퍼센트, 성남시 분당구 삼십삼 점 팔칠 퍼센트 등의 투표율을 보였습니다. 역대 총선 투표율 최고치를 기록한 만큼 사전투표율이 전체 총선 투표율 상승으로 이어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
반도체, 수소, 일자리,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? 답 나왔네. 가자.
어딜요?
택시 부르자. 주소는 수소 일 번지.
어? 배차됐다. 어?
수소 일 번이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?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.
아, 맞다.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?
걱정 마세요. 가면 다 있습니다.